다음 주로 다가온 2차 컷오프를 앞두고 홍준표, 유승민, 최재형, 국민의힘 대권 주자들이 오늘 대구를 찾았습니다. 이들은 화천대유는 이재명 게이트라며 민주당이 책임지라고 주장했습니다. 당내 유력 경쟁자인 윤석열 후보가 얽힌 이상한 거래는 명백히 밝혀져야 한다며 공세를 이어갔습니다. 김철우 기자입니다.
2차 컷오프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홍준표, 유승민, 최재형 등 국민의힘 대권 주자들이 대구를 찾았습니다. 보수의 성지인 대구 경북에서 얼마나 지지를 더 받느냐에 따라 경선 승리가 사실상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화천대유는 국민의힘이 아니고 민주당 게이트라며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특검을 반대하는 사람이 가장 비리의 주범이라고 보면 될 겁니다. 자기가 그게 비리의 주범이 아니라면 특검을 반대할 필요가 없거든요.
몇 마디 말로 그 진실이 가려질 수는 없습니다. 이재명 후보 같은 말을 계속하면 국민들이 믿어준다고 오판을 하고 계신데 이 사건은 그와 다릅니다.
성남도시개발공사에 거액이 전달된 정황을 들며 이재명 게이트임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이재명 측의 최측근들이 관여됐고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이거를 부정하게 관여했다는 그런 증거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 아니냐. 이거는 뭐 누가 봐도 이재명 게이트지 이게 국민의힘 게이트가 될 수가 없다고.
당내 경쟁 후보인 윤석열 후보도 직접 겨냥했습니다. 화천대유 최대 주주의 누나가 윤 전 총장 아버지의 집을 산 것과 관련해 의혹을 명백하게 가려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윤석열 후보 본인하고 김만배가 원래 가깝게 알고 지내던 사이라면 그런데도 이거를 진짜 우연으로 봐야 되느냐.
의혹이 사실로 드러난다면 윤석열 본인이 책임을 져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곽상도 의원이나 또 대선 후보 중에 한 사람이 이상한 부동산 거래 그거 가지고 우리 당이 덮어 쓰는 거는 나는 그거는 아니다.
국민들이 의혹이 있는 부분이어서 그 부분 역시 명백히 밝혀져야 되고 그 부분에 관련된 내용이 있다면 거기에 대한 응분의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화천대유는 여야를 막론하고 대권 주자들의 승패를 가를 최대 이슈가 돼버렸습니다. MBC 뉴스 김철우입니다.